안녕하세요. 오늘은 불모지 이 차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약 부분의 줄거리부터 들어갑니다. 이백사십구 쪽 교과서 그리고 프린트 어, 준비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중약 부분의 줄거리. 자, 아버지 최노인, 자녀들이 하도 성화를 부리니까 일단 집을 세놓기로 합니다. 그런데 경수, 드디어 이제 큰아들이 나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가 헐값에 집을 파는 것으로 오해를 합니다. 그렇게 오해해서 이것을 막으려고 하고, 최노인은 또 그러한 경수의 행동을 자신에 대한 불만으로 오해해서 가족 간의 오해 심하게 꾸짖는다. 모든 불화의 원인이 돈에 있다고 생각한 경수는 대낮에 강도 행각을 벌이다 경찰에 붙잡힙니다. 이 경수는 어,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아주 파멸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삶의 방향을 찾지 못한 그런 신세대의 몰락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오해가 빚은 그런 어, 비극적인 이제 파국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중약 부분이었고 그 뒤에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렇게 이제 강도를 하다가 경찰에 붙잡혔으니, 큰아들이 그렇게 되었으니 이 어머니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경수야 하며 경수의 가슴팍을 파헤치듯 몸부림친다. 이 어, 가족에 대한 사랑이 많은 어머니가 감당하기 힘든 일이지 안타까움과 괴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머니, 우시지 마세요. 저는 이미 눈물도 말라버렸어요. 제가 없더라도 남동생인 경재가 제 목까지 효성을 바칠 거예요. 이 큰 아들의 상징적인 의미는 엄청나게 예, 무겁죠. 그런데 이제 어, 둘째 아들에게 이렇게 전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 하나님도 변덕스럽지.
하루만 앞서 소식을 주셨어도 아들 하나, 큰아들 살려, 살릴 텐데, 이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큰아들 경수가 원하던 직장에 취직이 됐다는 취직 통지서입니다. 드디어 취업이 된 겁니다. 우리 앞에서 사회상을 살필, 살필 때 젊은이들이 취업하기 어려웠다. 이런 내용이 뒤에 나온다 라고 했었죠. 자, 죽은 다음에 의사를 보내면 무슨 소용이람? 아이고 했습니다. 죽은 다음에 의사를 보내다 어, 관련되는 어, 한자 표현에 사후에, 죽은 뒤에 약을 쓰는 처방이라는 사후 약방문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 의사를 보내면, 약을 처방하면 무슨 소용이람? 어이구 합니다. 그러자 경수는 그 상황을 모르고 무슨 얘기예요? 라고 묻습니다. 드디어 자기가 취직되었고 취직 통지서가 도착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강도 행각 버리고 경찰에 붙잡히느라 그 사실을 미처 알지 못했던 거지. 그러자 남동생 경재가 마루 끝에 놓인 편지를 보이며 취직 통지서가 왔었어요. 영등포에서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경수가 고랑이 채인 손으로, 고랑이 쇠고랑, 수갑, 차인, 수갑이 예, 그 차인 그런 손으로 편지를 받아보며 고마운 친구야. 그래도 그 친구만은 신의를 지켜주었군. 발작적으로 웃습니다. 아하하하 미친 듯이 그렇게 발작적으로 웃으며 나에게 주는 송별 꽃다발치고는 최고군이라는 아주 냉소적이고 어, 반어적인 표현을 합니다. 송별 꽃다발치고는 아주 최고야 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굉장히 그 이 작품의 비극성을 심화시키는 것이 이 취직 통지서가 늦게 도착을 한 거죠. 하루만 일찍 왔다면 경수가 강도 행각을 벌이지 않았을 거고 이 최노인 어, 집안이 어, 몰락하는 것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늦게 도착함으로써 어, 이 사건의 비극성을 심화시키고 있는 거죠.
자, 늦게 도착해서 사건의 비극성을 심화시킨다. 자, 최곡은 하며 대문 쪽으로 걸어갑니다. 땅에 떨어진 편지를 남동생이 줍고 이때 대문이 열리며 경훈이가 마치 유령처럼 들어옵니다. 어, 이 유령처럼이라는 직유에는 오빠가, 믿고 의지했던 오빠가 그런 행동을 했다는 거에 대한 절망적인 심정, 집안의 분위기 이런 걸 드러내는 겁니다. 뺨에는 많이 울었는지 눈물 자국이 남아있다. 경훈과 마주친 어, 경수는 어, 돌처럼 서서 경훈을 응시합니다. 너무나 성실하게 어, 집안의 생계를 이어가던 그런 여동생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미안하겠죠? 속삭이듯 그러나 떨리는 목소리로 경훈아 용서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경훈이가 왜 남의 이름을 불러요? 나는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오빠는 그렇게밖에 생각 못했는가? 그런 행동밖에 할 수가 없었는가를 원망하고 있는 거죠. 잘못된 현실 대처를 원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외면을 합니다. 입술가에 심한 경련을 일으키며 오빠 알겠다. 그렇지. 관계 있을 리가 없지. 나 같은 존재가 무슨 큰아들이라고. 뒤를 돌아보며 어머니, 경재야, 아버님을 부탁해 뭐 라고 어, 말줄임표 어, 돌아나갑니다. 형사가 대문 밖으로 나가자 아유 글쎄 저 집 큰아들이 강도짓을 했대요. 밖이 어수선해지며 군중들의 웅성거리는 소리가 난다. 소리로만, 바깥에서 소리로만 비켜, 저리 비키라니까 뭘 보겠다는 거야. 이거 굉장히 고압적인 자세다, 그죠? 어, 존댓말도 안 하고 저리 가! 이 말과 함께 군중들의 웅성대는 소리도 멀어지며 골목 안은 전처럼 조용해집니다. 이 군중들이 웅성대는 게 실제로 뭐 여러 명이 무대에 등장하는 게 아니라 소리로만, 소리로만 표현을 합니다. 음향 효과로만. 그래서 실제 인물이 아닌 소리만으로 군중을 표현합니다. 요거는 희곡이 지니고 있는 하나의 제약이기도 하죠. 어, 등장인물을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을 배경으로 했어. 그렇다고 해서 수백 수천 명을 무대 위에 올릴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것이 어, 희곡의 한 제약이 됩니다. 특성. 차도, 찻길에서 들리는 기적 소리와 이웃 다방에서 기적소리, 이웃 다방에서 울려오는 아주 애상적인 경음악의 부조화음 그랬습니다. 애상적 옆에 표현 나와 있습니다. 뜻풀이 경음악, 어, 대중성을 띤 가벼운 음악, 그 음악이 부조화를 이룹니다. 부조화. 조금 이따 볼 겁니다. 유난히도 자극적이다. 대문을 쓸어 안을 듯 경수야, 경수야 하면서 울부짖는 어머니. 여동생 말없이 마루로 올라 방으로 들어갑니다. 최노인 마루 끝에 앉아있고 경제는 어, 음울하게 땅만 내려다보고 있다. 침묵이 흐른다. 이러면서 뒷부분을 생략한 후략하고 나오는데 이 후략 부분에는 더 가슴 아픈 영화 배우를 꿈꾸던 큰딸 경애, 굉장히 화려한 인생을 꿈꿨어요. 이 아이가 사기를 당한 후에 자살하는 그런 내용이 뒤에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최노인 일가는 정말 몰락을 하게 되는 거죠. 큰아들은 체포되고 큰딸은 자살하고 그러면서 최노인 일가는 몰락하게 되는 그런 내용의 희곡입니다. 오십 년대 후반의 작품인데, 자, 여기에서 방금 전에 나왔던 비극의 심화, 차도에서는 기적소리가 들립니다. 차들이 아주 쌩쌩 지나가는 빵빵하는 소리들, 빠르게 발전해가는 그런 도시의 활기찬 모습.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애상적인 경음악이 들려요. 비극적 상황, 아들이 체포되는 그런 상황이 닥친 최노인 일가의 모습. 이 부조화음. 사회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몰락하는 최노인 일가의 비애를 상징한다. 비극적 분위기를 더욱 고조하고 있다. 어, 비극이 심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어, 이런 소리의 대비를 통해서 부조화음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비극의 심화, 비극적 분위기를 더욱 고조하고 있다. 자, 요런 내용들 이제 여러분이 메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상황에서 내용 질문 하나 하면, 자, 어, 여동생 경우는 황폐한 현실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범죄를 저지른 경수를 이해한다. 오엑스. 당연히 X. 오빠를 이해하지 않죠. 원망하죠. 나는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죠. 자, 그렇게 이제 비극이 심화되고 있고, 자, 어, 옆에 이제 이백오십일 쪽 이해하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내용들은 본문에서 그리고 이제 프린트에 나와 있어요. 자, 일 번의 괄호 일, 어, 번화한 상가에 자리 잡은 최노인의 낡은 기와집 어떤 느낌이 드는가? 자, 번화한 상가는 아주 밝고 활기찬 그런 느낌일 텐데 그것과 대비되어서 우리 앞에서 봤습니다. 어, 그 낡은 집이 더 초라하게 그리고 햇볕도 들지 않아요. 굉장히 어둡고 음침하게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자, 괄호 이 번. 집에 대한 최노인과 경재의 생각 차이, 요것도 앞에서 봤습니다. 최노인은 어, 집이란 삶을 살아가는 터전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예전부터 오랜 기간 살아온 낡은 기와집을 지키고 싶어 하죠. 그런데 경재는 어, 시대가 변했어요. 신식 건물 얼마나 편리하고 좋아요. 그 가치를 이제 긍정하면서 새 집으로 이사 가고 싶어 하죠. 이런 거는 여러분이 내용을 이해하면 됩니다. 자, 괄호 삼 번. 비극적인 분위기를 고조하는 요소, 어, 이백사십구 쪽에 나왔듯이 경수가 강도 사건을 벌인 뒤에 뒤늦게 취직 통지서가 도착하게 되죠. 어, 조금만 일찍 왔더라면 경수가 어, 강도 행각을 벌이지 않았겠지. 또 어, 아까 봤듯이 경수가 끌려나간 뒤에 애상적인 음악, 그것과 어, 차에 그 찻길에서 들리는 그런 기적소리, 빵빵 하는 소리, 그 부조화음, 이런 부조화음도 비극적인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키는 그런 요소가 된다라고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자, 이 번. 당대의 사회상은 아까 봤기 때문에 통과. 괄호 이 번. 작가가 작품의 제목을 불모지로 붙인 이유를 추측해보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프린트 삼 번 보세요. 둘째 줄 중간, 전후의 혼란스러운 사회에서 힘을 잃어버린 구세대, 그리고 불완전하고 불안한 삶을 사는 신세대 모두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고 좌절하는 당대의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프린트 삼 번에서 그 불모지라는 제목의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다시 정리하면 구세대 사회 변화에 적응 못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그 싱싱했던 힘도 다 잃어버린 그런 상태고, 신세대 역시 전후에 새로운 사회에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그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 삶의 방향성을 상실한 그런 상태입니다. 해서 이 불모지는 전후 사회, 한국전, 한국전쟁 이후 그 사회의 빠른 변화 속에서 구세대, 신세대 모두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기 어려운 그런 대단히 척박한 현실, 열악한 현실을 의미하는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해서 어, 그 교과서의 이백오십일 쪽 하단에 당대의 그런 어, 상황을 어, 서술해 놓은 그런 어, 보기가 있죠. 어, 오십 년대 중반 이후 어, 혼란한 사회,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쭉 읽어보면 됩니다. 어, 둘째 줄, 어둡고 불안한 사회적 상황을 집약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셋째 줄, 오십 년대 새로운 문명 서구화에 의해 구세대가 쇠퇴해 가던 시기. 어, 아랫줄, 전후의 곤궁함은 신세대에게도 성공의 기회를 주지 않았다. 그래서 어, 목적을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는 당시의 신세대 역시 파멸하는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다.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경수, 큰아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여동생 경훈이는 가족을 위해서 정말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너무나 경솔하게 현실에 대처해서 어, 집안을 몰락하게 만든 그 오빠의 너무나 비도덕적이고 한심한 모습에 실망하고 어, 원망을 보이고 있는 거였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해하기 문제를 받고, 자, 이백오십삼 쪽 어, 갈무리 부분으로 갑시다. 자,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몰락해가는 최노인 인가, 일가의 불행, 사실적으로 그린 희곡, 연극의 대본, 도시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구세대의 모습, 삶의 새로운 방향을 찾지 못하는 신세대의 비극. 자, 계속 나옵니다. 이런 것을 통해 전후의 현실을 불모지라고 표현하면서 비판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전후 문학 작품이다. 자, 오른쪽에 작은 활자로 전후 문학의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쭉 읽어보시고, 자, 끝부분 마지막 문장, 한국 전쟁 후 우리 문학도 허무주의, 실존주의적 경향을 짙게 띄었다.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자, 최노인 지난 세대를 대표하죠. 전통적 가치관을 지닌 구세대다. 앞에서 정리했습니다. 어, 그가 운영하는 혼구점이라든가 두 줄 내려와서 오래된 한옥, 지난 세대를 대표합니다. 그리고 두 줄 내려오면 또 이 작품에서는 최노인의 네 자녀들, 이들은 근대적 가치관을 지향하는 신세대가 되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런 화면입니다. 어, 새로운 세대를 대표한다. 최노인의 자녀들은 새 집으로 이사가자고 주장하지만 자신들의 앞가림도 제대로 못하는 인물들이다. 뭐 큰딸도 그렇고 큰아들도 그렇고 거의 그렇죠. 어, 이제 둘째 딸 경훈이만 좀 이제 성실한 그런 인물로 나옵니다. 어, 그러면서 최노인의 고집만을 원망한다. 의견이 다른 가족 간의 불화. 그래서 급기야 큰아들 강도질을 하려다 체포되고 딸, 큰딸 경애는 사기를 당한 후 이를 비관하여 세상을 등지고 만다. 자, 한국전쟁 이후 현실의 황폐한 모습, 빌딩 숲에 가려진 최노인의 낡은 기와집을 통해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프린트 공일에 보면 그 낡은 기와집의 의미가 잘 나와 있죠? 한국전쟁 이후의 황폐한 현실의 모습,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몰락해가는 구세대의 모습 하고 프린트 공일에 소재의 상징성, 낡은 기와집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에 따른 가족의 해체, 가치관의 변화, 이것을 세대 간의 갈등, 불화를 통해 보여줍니다. 자, 이러한 갈등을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 각기 다른 성격을 가진 인물 적절히 배치, 긴장감 넘치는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다. 자, 요렇게 갈무리하고 이제 마무리합니다. 핵심 정리 여러분 프린트 맨 위에 나와 있어요. 자, 희곡, 연극의 대본 이 막으로 이루어진 장막극인데 우리 교과서에는 일 막이 나와 있고 사실주의 극입니다. 굉장히 그들의 현실을 리얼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비극적, 현실 비판적인 어, 그 최노인 일가의 몰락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비극적이죠. 자, 그 다음에 그 전쟁 직후 육십 년대라기보다는 오십 년대 후반이 더 좋을 것 같죠? 육십보다는 오십 년대 후반이 더 적절할 듯 합니다. 자, 주제. 전쟁 직후의 혼란스러운 사회 속에서 일어나는 가족의 해체, 가치관의 변화 그랬습니다. 자, 특징. 평범한 한 가족의 몰락 과정을 통해서 몰락, 당대의 사회상을 집약적으로 나타내고 있다. 낡은 한옥과 고층 건물의 대비, 최노인과 자식들 가치관의 대조, 현실인식의 대조를 통해서 전통과 현대의 충돌을 드러내고 있는 그런 작품, 차범석님의 불모지라는 희곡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원래는 등교 수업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어, 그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면서 어, 학교에서 배우려고 계획했던 불모지를 어, 두 시간에 걸쳐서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학급마다 진도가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한중록, 한중록을 어, 다루고 한중록을 마무리해야 할 듯 합니다. 어, 역시 프린트와 교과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조금 일찍 이렇게 수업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